<clears throat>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마가복음 2장에서도 보면 그 예수님이 하셨던 그런 가르침 또 치유의 사역들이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쫓아가고 또 예수님이 계신 곳에 모여서 말씀을 듣고 또 치유를 얻게 되는 그런 그 사역의 현장에 있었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정말로 사모해서 진실로 사모해서 왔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죠. 오늘 예수님의 그 행보를 봐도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던 그 세리를 14절에 부르시고 15절부터 보면 그 세리들과 함께 세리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야, 어떻게 예수님이란 저 사람이 죄인들과 함께 저렇게 식사할 수 있냐 그러면서 뭐 수근수근 이렇게 됐죠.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18절부터 22절 본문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도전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이 일들이 뭐 어디 가셔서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인기를 얻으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그 예수님의 그 세력들을 계속 키워가려고 한다든지 지금 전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고 그 일을 시기합니다. 특별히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예수님을 계속 공격을 했죠.
오늘 그 18절 본문에 보면 이 금식에 대한 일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도전합니다. 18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금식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시험입니까? 비교하는 거죠. 비교. 지금 어떤 비교냐면, 선생님, 요한의 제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저렇게 금식하는데 왜 당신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금식은 뭡니까? 경건의 삶 또는 뭐 영적인 어떤 비밀을 깨닫는 뭐 그런 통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금식의 자리에 있다면 뭔가 자기들은 한 단계 높은 그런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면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저렇게 경건하고 또 저렇게 뭐 신앙이 있고 저렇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당신 제자들은 뭡니까 이 얘기예요. 그러지 못하다는 거죠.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세속적이고 말로만 뭐 하는 것처럼 보이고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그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언제 우리의 마음이 가장 크게 무너지나 보면 남들하고 비교할 때인 것 같아요. 남들하고 비교할 때. 그냥 나의 단점이나 나의 부족함이 그냥 이렇게 드러났을 때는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를 이야기할 때 저 사람은 저런데 왜 당신은 이럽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수준이 높은데 당신은 왜 수준이 없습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학적이고 지식적인데 왜 당신은 그러지 못합니까? 저 사람은 신실한데 왜 당신은 신실하지 못합니까? 이게 비교를 하게 되면 그 상처가 더 크게 옵니다. 내가 부족하고 내가 신실하지 못하고 내가 지식이 없고 내가 능력이 없고 그러면 괜찮아요. 그런데 이웃집에 있는 누구, 저 사람, 뭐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지인 이렇게 하면서 비교하기 시작하면 이게 엄청나게 큰 이 상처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존심까지 같이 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이 예수님의 자존심을 지금 건드리는 거예요. 당신은 뭐 하늘나라에 대해서 잘 아는 것처럼 보이고 또 그렇게 치료하는 능력도 있고 그런데 경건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요한의 제자들 또 바리새인들은 저렇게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금욕하지 않고 그냥 막 먹고 뭐 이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참 이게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마음이 좀 그러셨겠어요. 자기에 대한 도전도 아니고 제자들, 예수님이 진짜 사랑하시는 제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더 마음이 아프셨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그냥 담담하고 아주 바릅니다. 정확합니다. 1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20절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금식할 때가 있고 금식하지 않을 때가 있다. 금식할 때 금식에는 때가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언제 금식하나 신랑을 빼앗길 때는 금식하지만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금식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신랑과 함께 있으니까 금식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뭐 사람들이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신랑이라고 표현하시면서 신랑을 빼앗길 날이 있지만 그때는 금식해야 되지만 지금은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금식에도 때가 있는가 하면 금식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종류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이 있어요. 구약성경 이사야 58장 6절에 보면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그랬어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뭐냐면 그 외형적인 금식이라는 그 형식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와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는 겁니다. 외형에 드러나는 그 형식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금식이 있는데 이 사람은 금식이 없어. 저 사람은 그러니까 경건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무엇인지 왜 하는지도 모르고 하면서 그렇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coughs> 금식은 뭔가? 이사야 58장 3절 4절에 보니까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물어봤어요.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금식하면서 다른 일들을 한대요. 금식하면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다른 것에 집중한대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금식할 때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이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의 결과는 뭔가? 예레미야 14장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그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의 결과는 아무리 금식해도 하나님이 그걸 듣지 않으십니다. 그 기도를 듣지 않으세요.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의 결과입니다. 형식에만, 겉으로만 내가 경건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남보다 더 그렇게 신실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형식에만 치우치는 그 금식의 결과는 오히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신대요. 제사를 드릴지라도 예배를 드릴지라도 받지 않으신대요. 전염병으로 그들을 치시겠대요. 하나님의 징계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면 기뻐하는 금식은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뭔가? 이사야 58장 5절부터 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어찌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그러니까 금식은 형식, 그 외형에 있는 것이 아니래요. 아무리 죄를 뒤집어 쓰고 자기가 그것을 괴로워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진짜 금식이 아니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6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그러면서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우리는 금식하면 금식 그러면 골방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여기 보니까 금식은요 뭘 계속 하는 거예요.
뭘 계속해요. 이 쉬운 말 성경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곧 죄 없이 묶인 이들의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악한 자의 복을 짓누르는 멍에를 풀어주는 것, 약한 자의 목을 짓누르는 멍에를 풀어주는 것, 억눌린 자를 압제자의 채찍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는 것, 사람을 올가매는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굶주린 사람에게 내 먹을 것을 나누어 주는 것, 있을 데가 없어 이것저것 떠돌아다니는 가난한 사람들을 내 집에 맞아들여 그들에게 쉴 곳을 제공해 주는 것, 헐벗은 자를 보면 그들에게 따뜻이 옷을 입혀주는 것, 어려운 처지에 있는 내 혈육을 못 본 채 숨지 않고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베푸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래요. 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금식은 막 하는 겁니다. 압제당하는 자를 위해서, 억눌린 자를 위해서, 얽어매어진 자들을 위해서, 있을 곳이 없는 자를 위해서, 굶주린 자를 위해서, 헐벗은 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자들을 계속 돕고 나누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먹지 않고 이게 금식이 아니라 정말로 내 이웃을 섬기는 것이 그 금식의 경건, 그 수준, 그 가치에 동등하다는 겁니다. 그 가치와 동등하다는 거예요. 금식하면서 골방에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초췌하게 있는 그것을 금식의 수준, 그것이 금식의 수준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나누고 빈궁한 자를 도와주고 배고픈 자를 먹이고 헐벗은 자를 입히고 내 이웃과 내 친지를 돌아보는 것, 그것이 금식의 수준에 같은 그런 경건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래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한 결과는 뭔가? 결과는 뭔가? 요엘서 2장 12절부터 14절에 보니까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그래요. 금식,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하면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지 않는데요. 14절에 보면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엘서 2장 12절 그 앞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한 통로로 금식을 말씀하셨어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고 마음을 다해서 내게로 돌아와라. 그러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재앙을 그치고 너의 예배를 내가 다시 받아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그 마지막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금식하고 울며 돌아와라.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큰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큰 낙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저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지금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의 결과는 이렇게 회복의 역사를 이루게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의 결과는 사도행전 13장 2절 3절에 보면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역사가 있어요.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많은 그 교회 안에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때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그랬어요. 그 교회 안에 정말 귀한 인재들이 있었는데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내 일을 위해서 따로 사람을 세우라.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복음 전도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사는 뭐냐면 가만히 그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고 그 교회가 megachurch가 되고 그 교회가 이렇게 branch church가 되는 것을 원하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복음의 역사가 다른 지역에 일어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 교회가 계속 커지는 게 아니에요. 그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교회가 세워지고 계속 그 복음의 역사가 온전히 증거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랬어요. 복음의 역사가 무엇을 통해 시작되었나? 금식을 통해서 시작됐어요. 금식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이 금식이라는 형식이 그 형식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금식을 통한 우리의 마음, 금식을 통한 하나님을 향한 기대, 그 믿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지 내가 오늘부터 금식합니다, 그래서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은 어떤 밥을 먹지 않고 물을 먹지 않는 그런 외형적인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형식과 중심과 우리의 삶이 함께 병행되어야 되는 거죠. 아유, 그렇다면 뭐 금식 뭐 할 거예요? 아니에요. 금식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금식할 때는 바르게 하라 그 말이에요. 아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금식할 때가 있어요. 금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금식할 때는 형식만 가지지 말고 중심과 삶이 함께 병행해야 된다 그거죠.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17절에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랬습니다. 제 금식에 대해서 또 이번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금식 그러면 골방에 들어가는 걸로 생각해요. 나 이제부터 금식해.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게 진짜 <laughs> 바른 금식이었나. 뭐 일주일간 금식한다고 기도원에 들어가고, 물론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금식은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골방에 들어가서 하는 금식이 아니에요. 금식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clears throat> 이루어지고 실현되어지는 겁니다. 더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깨끗이 하고 저 사람이 금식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게 하래요. 왜냐하면 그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은 금식하실 때가 있지요. 혹시 금식하실 때 어떻게 금식하고 계십니까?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금식을 해도 이 금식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이웃을 섬기고 오히려 돌봐주고 하는 그런 헌신의 수준에 가까운 그런 헌신에 함께하는 그런 삶이 있는 <clears throat> 금식의 삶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뭐 금식하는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고 또 금식하지 않는 사람은 경건하지 않은 사람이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금식을 해도 경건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금식하지 않아도 똑같이 경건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금식할 때와 금식할 이유와 또 금식의 방법과 이 모든 것들을 잘 바르게 깨닫고 오늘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늘 이 금식의 마음을 가지는, 이웃의 관심을 가지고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여러분 모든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세계 선교 공동체 이용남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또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늘 함께 하셔서 요즘도 계속 한국에 계시는 한국에 들어오신 선교사님들과 함께 그 우리나라 초창기에 들어오셨던 그 선교사님들의 여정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같이 선교여행을 하고 계시는데 그곳에서 그 선교사님들을 마음껏 위로하시고 또 하늘의 은혜와 또 복이 그 사역지마다 그 선교사님들이 계시는 그런 곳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이 그 귀한 일들을 감당하실 때마다 하늘의 은혜가 늘 풍성하고 필요한 것들이 늘 풍성하게 채워지는 그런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늘의 복을 누리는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금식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금식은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금식할 때가 있고 금식하지 않을 때가 있고 또 금식할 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금식이 아니라 오히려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 밝게 하고 그러면서 이웃을 돌보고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경건이며 금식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매일 사는 삶 가운데 이 금식의 수준에 가까운 그런 경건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또 금식을 하되 우리가 중심으로 또 삶의 현장이 있는 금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겉으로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교회 페인트 칠을 하게 되는데 안전하게 하시고 어려움 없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건강으로 특별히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